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시간이 가면 갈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무르익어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고 복에 복을 더하시고 하나님의 능력 받은 자를 더 능력에 능력을 더 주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아버지는 뭐래서 하나님께서 능력을 구하라 그러셨거든요. 오늘 저녁에도 그 능력이 여러분 안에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보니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아멘. 그러면 그 능력이 누구를 통해서 우리 안에 채워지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채워진다. 아멘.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렇죠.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데, 그럼 그 능력이 누구를 통해서 우리 안에 이루어지느냐? 우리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을 보니까 그의 능력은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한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오늘도 능력 있는 목회 하려고 그러고 능력 있는 힘 있는 목회, 또 힘 있는 신앙생활 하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능력 있는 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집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히 만나고 가셔야 돼. 그 영을 받으시고 그 말씀을 받으시고 그 능력을 받으시면 여러분은 이제 오기 전보다는 후가 훨씬 날 거예요. 이제 내려가시면 여러분 뭐가 달라도 달라질 거예요. 오늘도 제가 우리 사역자님들하고 이제 오늘 하루 식사를 하는데 그런 거, 야, 말씀 듣다 가정이 바뀌었대요. 목회가 바뀌었대요. 자녀들이 담을 쌓고 살았는데 자녀들이 하나가 됐다는 거예요. 어떤 때는 상처받아가지고 자녀들이 목회자 아버지를 인정도 안 했는데 이제는 그 품으로 그 영역 안으로 쑥 들어왔다는 거예요. 되다 보니까 모든 게 다 풀어지더래요. 그래서 그거 풀으시는 분은 누구냐? 그리스도 안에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아멘. 이 능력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능력을 펼쳐주시는데 그 능력 속에 뭐가 있느냐? 살리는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그럼 우리 기독교의 복음의 핵심 가치가 뭡니까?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교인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 돼야 되고, 이제는 우리 교회는 뭐래서 교회 신앙생활을 종교생활하는 데가 아니고 생명의 공동체다. 그래서 우리는 기독교는 생명의 공동체, 영을 살리는데 영원한 천국을 안겨주는데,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에 보니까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안 보이는 것은 영원한 것이다. 안 보이는 영의 축복까지 받아 누리는 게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서 보이는 거 가지고 싸우고 지지보는 건 그건 육에 속한 사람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공중잡은 악의 권세들의 싸움이다. 그럼 우리가 영적 전쟁을 취해 내가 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강림하여 싸워주신다.
오늘 여러분 큰 문제 작은 문제 다 가지고 왔다 할지라도 그 문제를 일으킨 마귀 새끼를 따라잡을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이곳에 강림하시면 여러분 싸워서 우리는 그래서 이긴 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내가 싸워 이기는 게 예수 그리스도가 싸워서 이기는 거예요. 오늘도 그 능력이 여러분에게 확 채워졌어요. 내일까지 채우면 아주 만땅 채워질 것 같아요. <laughs> 한번 말씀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아멘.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 그럼 영원한 세계를 누굴 통해서 만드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을 받으면 우리 그 안에서 모든 걸 누리게 되는 거야. 이걸 가지고 사 차원의 세계를 누리고 있다. 영의 세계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영적인 힘이 있는 자는 오늘 안 되는 거 보이는 게 아니라 된 걸 보여주는 거야. 오늘은 내가 힘들어도 이미 이루어져서 축복을 누리게 될 게 보여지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앞에 있는 자식의 속을 새긴다 그러면 이 속 새기는 자식을 보는 게 아니라 이가 변화돼서 하나님의 축복받아 쓰임받을 게 보여져야 돼. 오늘 그게 보여지는 게 영적 능력이야. 아멘. 그뿐만 아니라 내 교회가 힘들고 지쳤는데 지금 요것만 보면 안 돼. 여기서 회복돼서 큰 일을 하게 될 걸 보여줘야 돼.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는 그게 보여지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그걸 가지고 여러분이 그 소망이 내 안에서 살아날 때 그 소망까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아멘. 그럼 오늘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에 보면서 반석은 누구냐? 그리스도다. 그럼 반석 안에서 오늘 쏟아지는 거 여러분들 다 가져가야 돼. 다 가져가셔야 돼. 오늘 갖고 가실 분만 아멘. 아멘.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저희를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아멘. 반석은 그리스도시다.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럼 우리는 구원도 받고 죄사함도 받고 영생도 얻었고 하나님의 자녀도 됐지만 그거 가지고 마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무슨 능력도 있게 하려 합니다. 능력이 없는 것보다 나아요. 능력이 확실하게 입혀졌으면 좋겠어요. 능력 받으면 물건도 따라요. 참 좋으신 일이 많이 <laughs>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리스도가 누구야? 반석이 누구냐? 그리스도다. 반석이 그리스도다. 오늘 저녁에 수지 맞는 날이에요. 어? 아는 자가 아니라 이루어지는 자가 됐어. 그러면 이제 신명기 삼십이 장 십삼 절이니까 반석에서 뭐가 나오냐? 꿀이 나와. 꿀. 어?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뭐가 나와요? 꿀. 어? 아멘. 반석에서 뭐가 나와요? 기름 부음이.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쏟아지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 만난 자는 뭐해서? 말씀이 꿀 같은 말씀이야. 이 꿀이 뭐냐? 말씀이야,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로 땅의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시며 밭에 소산을 먹게 하시며 반석에서 꿀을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시며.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가 뭐였어? 반석이라고 그랬어. 이 반석에서 뭐가 나오냐? 꿀이 나와. 오늘 여러분들 꿀 빨러 오셨어, 지금. 꿀을 빨러 오셨어. 그러면서 우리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을 보니까 뭐라 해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는데 그 교회를 반석 위에 세우신다 그랬어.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 반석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라 그랬어요. 그러면 교회는 뭐냐? 피로 세운 게 교회예요. 교회 운영은 누가 하고 계시냐? 성령님이 하고 계시는 거야. 교회의 이 기초는 어디다? 반석 위에 세워야 돼. 목회도 반석 위에 세워야 돼. 이 반석이 누구라 해서? 예수 그리스도. 교회는 누구의 영이 흘러야 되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교회는 누구 피가 있어야 되냐? 예수 그리스도의 피. 교회는 누구 말씀이 있어야 되냐? 그리스도의 말씀. 교회는 누가 장악했냐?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아멘. 우리 이박 삼 일 동안 말씀 다 찾아드렸잖아요, 제가. 교회는 어디 그리스도 반석 위에 세우는데 왜 그러냐? 음부의 권세와 싸워야 되기 때문에. 귀신과 싸워야 되기 때문에. 이 사탄 마귀 귀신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싸워서 이길 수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귀신은 내가 쫓는 게 아니야, 예수 그리스도가 쫓는 거예요. 말씀이 쫓는 거예요. 그럼 우리 한번 말씀을 보니까 어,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어찌 그리 단지요. 이 꿀이 뭐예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반석에서 뭐가 나와요? 말씀이 나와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자 속에는 말씀이 꿀 같은 말씀이요. 저는요 이렇게 유튜브에서 많은 분들이 제 설교를 듣고 계시는 줄 참 몰랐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지금도 와서 목사님 유튜브 듣다 여기 왔어요. 유튜브 듣다 여기 왔어요. 왜 그래요? 그리스도 안에서 선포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이 꿀 같은 거야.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꿀 같은 거예요. 어떤 분은 잠이 안 와가지고 어떻게 수면제가 제 설교래요. 아유, 난 또 이런 소리 하면 내, 내 자랑하는 것 같아서 좀 그런데. 우리 강원도 사시는 권사님이 그래요. 제가 그분 따님네 집회를 갔어요. 집회. 그랬더니 그 권사님이 막 장아찌 장아찌 막 별난 거 다 해가지고 와서 나를 밥을 차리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근데 그전에 우리 엄마가 해주던 반찬이 그런 거. 어머나 어디서 이런 반찬이 왔어요. 너무 맛있어요. 내가 그랬더니 그 권사님, 목사님 나 우리 디스크가 있는데 목사님 설교도 다, 다 치료받았어요.
그래가지고 목사님 이걸 좋아할까 저걸 좋아할까 집회 온다 그래서 다 해가지고 왔다는 거야. 그러면서 농사일 하러 나가는데 농사일 하러 나가서 힘들지 않고 허리 아프지 않는 보약이 뭐냐, 제 설교래. <laughs> 그래가지고 그 밭대기에 고개 뚜께 뚜게다 핸드폰 딱 틀어놓고 설교 틀어놓고 하면 하루 종일 힘든 줄도 못하고 한대. 아, 그래서 내가 보니까 영적인 박카스야 내가. <laughs> 아, 영적인 박카스야. 박카스 먹으면 왜 피로회복이 된다는데, 아, 영적인 박카스가 돼버렸어. 그러니까 이분이 있잖아요, 그 틀어놓고 사는데 아, 몸이 안 아프다는 거예요. 저번에 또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우리 저기 저 섬 이렇게, 이렇게 시금치 나오는 그 섬에서 오셨어요. 근데 목회자 성회를 오셨는데 이분이 뭐랬냐, 아, 시금치를 막 몇 박스를 가지고 오신 거예요. 근데 오셔가지고 아니 어떻게 멀리서 오신데 이렇게 시금치를 갖고 오셨어요. 그러니까 목사님 나는 유튜브 듣다가요 내가 완전히 막 불 받아가지고요 너무 기쁘대. 그런데 이제 막 그 사모님이 이제 맨날 유튜브 듣고 있으니까 남편 목사님이 그러더래. 아니 뭘 저렇게 듣고 있나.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시골 아줌마들의 날 가지고, 어? 시골 아줌마고 뚱뚱하게 생겨가지고 이리 봐도 저리 봐도 능력도 하나도 없게 생겼는데 그 여자 설교를 밤이고 낮이고 듣고 앉아요. 그래가지고 그분이 그랬대요. 여보 당신도 있잖아, 나가지고 뭐라 그러지 말고 목사님도 이것 좀 들어보세요. 그래가지고 하도 그래가지고 내 설교 또 같이 들었다. 아, 이렇게 하면 또 나 피하라는 것 같은데. 이거 실제 팩트예요, 팩트. 그래서 그 목사님한테 들으라고 그랬더니 듣다가 자기가 또 자기도 먼저 가서 듣더래요. 그래서 목회자 성회하니까 목사님이 먼저 막 보따리 싸가지고 올라가자 그러더래. 그래서 오셨더랬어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어 정말 잘 데가 없어가지고 바깥에서 차에서 주무셨대. 숙소가 너무 우리 이렇게 좀 부족해서. 그래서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지만요. 그래서 이렇게 그랬는데 아, 그날 저녁 불 받았어요. 불 받았어요. 얼마나 세게 받았는지 이분이 있잖아요, 움직이지 못해서 담임 목사님 오늘도 그 불을 받으셔야 돼요. 이미 받으셨잖아요. 그래서 어느 날 또 이제 우리 아시는 목사님이요, 저렇게 이렇게 또 찾아오셨어요. 어머니가 디스크 걸렸다고 찾아오셨어. 근데 어머니를 모시고 왔어요. 그래서 왜 가죠? 아니 근데 왜 디스크 걸렸는데 어떻게 오셨어요 목사님? 오랜만에 만난 목사님이에요. 우리 엄마가요 나보다도 목사님을 더 좋아해요. 맨날 목사님 설교만 듣고 있어요. 그런데 목사님한테 가서 안수 한번 받으면 이 디스크가 날 것 같다고 얼마나 복같이 하는지 그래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세게 눌러드렸잖아요. 세게 눌러드려. 아, 전국에서 이렇게 말씀 듣는 분들이 많은 팬들이 생기셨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반석에서 나오니까 그 말씀이 꿀 같더라. 이거 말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나 자랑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우리 다시 한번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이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니이다.
아멘. 이 말씀이 그리스도 안에서 나오는 말씀은 꿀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오늘 그리스도를 만난 자의 설교는 뭐 잘해서가 아니에요. 저보다 유명하게 설교 잘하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그렇지만 어떻게 해요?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만나서 그분 안에서 그분 말씀을 전하니까 이 말씀이 뭐가 돼요? 꿀 같은 말씀이다. 꿀 같은 말씀. 할렐루야. 또 한 번은 이제 제가 이렇게 오산리 성회를 하고 가가지고 하도 사람들이 유튜브 듣는다 그래가지고 내 설교를 한번 내가 들어봤어요. 아니 왜 사람들이 이렇게 설교를 들을까 그런데 좀 미안하지만 재밌더만요. 들을만 하더만. 응? 내가 이렇게 내 설교를 틀어놓고 설교를 듣는데 혼자 막 키득대고 웃었어. 아니 이럴 때 이 말이 어디서 나왔지? 어째 이런 표현이 나왔지? 아, 내가 이런 사람 아닌데 어째 이렇게 이런 설교를 했지? 나도 모르게 있잖아요. 조금 은혜가 됐어. 나 더 세게 말하고 싶은데 교만할까 봐 그렇게 말 못하게. 아, 이게 뭐냐? 반석에서 나오니까 말씀이 꿀이더라. 내가 반석은 아닌데 반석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니까 그 속에서 뭐가 묻혀나오냐? 꿀이 묻혀나와. 여러분들 모든 음식도 여러분이 꿀 발라 먹으면 맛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 말씀에도 꿀이 발라지면 맛있는 거야. 그 꿀이 누구 안에서 나오냐? 반석에서 나온다는 거야. 오늘 여러분들이 설교 은혜롭게 하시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돼. 그분의 능력 안에서 쓰임받는 설교는 꿀 같더라. 꿀 같더라. 말씀이 막 능력이 쏟아지는 거야. 그 말씀이 나가니까 어떻게 되냐? 요한일서 이 장 십사 절 보니까 그 말씀이 내 안에 거하기 시작하는데 흉악한 자를 이겼더라. 그러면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속에 거하기 시작할 때부터 여러분 마귀와 싸워서 이긴 자가 되는 거예요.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으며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시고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멘. 이 말씀이 누구 말씀이냐? 그리스도의 말씀이야. 그래서 우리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에 보니까 이 말씀이 누구 말씀이냐? 그리스도의 말씀. 그 말씀이 내 속에 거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어떤 자가 되냐? 흉악한 자를 이겼다. 그러니까 여러분요, 이 말씀에 능력이 담겨 있고, 이 말씀에 꿀이 담겨 있고, 이 말씀에 은혜가 담겨 있는 거예요. 아멘. 한번 읽어보세요. 다시.